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월 십칠일 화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네 시 일 분이고요. 캘리포니아 한 시 일 분, 한국은 유월 십팔일 수요일 새벽 다섯 시 일 분 됐습니다. 지금 뉴욕은 육십육 도, 한 십팔 도가 좀 넘어가는데요. 자, 오늘도 날씨가 비가 오고 좀 흐렸습니다. 자, 계속해서 흐리다 보니까 오늘도 예, 날 주식시장이 조금 흔들렸습니다. 자, 다우가 보시면 알겠지만 사만 이천이백십오 점 팔공으로 영 점 칠공 퍼센트 정도 예, 떨어졌습니다. 장중간에는 조금 반등하려고 했는데 이제 열두 시 넘어가면서 이제 주식시장이 이제 계속 떨어졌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 육천선이 무너졌습니다. 오천구백팔십이 점 칠이로 영 점 팔사 퍼센트나 자, 하락을 했습니다. 자, 장중간에는 이제 육천이십을 이제 뚫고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제 실패하면서 조금 내려갔고요. 자, 나스닥은 만 구천오백이십이 점 칠사로 영 점 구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올라간 거를 예, 거의 반납한 예, 그런 하루였고요. 러셀 이천은 이천백삼 점 구이로 영 점 구오 퍼센트 자, 하락을 했습니다. 자, 변동성 지수죠. 공포 지수가 빅스가 이십일 점 일일로 드디어 예, 이십을 넘어왔습니다. 자, 어제 잠깐 이십 밑으로 내려가나 싶었더니 다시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 변동성을 조금씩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높은 이유는 일단은 이제 전쟁이 국한됐다. 자, 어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밤사이에 이제 트럼프가 이제 약간은 이제 확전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을 좀 열면서 주식시장이 다시 조금 충격을 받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가 이번에는 이제 소셜미디어에 자, 이란이 항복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지금 예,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항복을 안 하면은 참전을 할 수 있겠다. 자, 이런 의사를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란의 항복, 예, 이란이 항복을 할 것 같진 않은데, 자, 항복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완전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국이 마, 마치 지금 참전을 한 것처럼 지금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그런 이유로 불확실성이 많이 올라갔고요. 두 번째는 오늘 미국의 소매 판매라든지 이제 산업 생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쪽에 그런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기름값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물가는 좀 부추겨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소매 판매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예상했는데 그보다 적게 떨어진 거죠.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그래서 소매 판매가 적게 나오고, 자, 거기에다가 이제 산업 생산이 industrial production이죠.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예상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이제 떨어졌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물가는 부추겨지는데 경기가 안 좋아지는 현상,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를 조금씩 낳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housing market index가 삼십사에서 삼십육 이상, 어, 삼십육을 예상했는데 삼십이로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 시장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시장이 좀 더 불안하게 생각을 한 그런 하루였고요. 이제 여러 전문가들도 나와서 지금 불확실성이 조금 많이 올라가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일단은 지금은 떨어지면 이제, 어, 줍줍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강하긴 했었는데, 자, 오늘 제이피 모건에서 어제까지만 해도 이제 떨어지면 줍줍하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다른 전략가인 앤드류 타일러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지금은 이제 좀, 어, 풀백 조금은 눌리는 그런 상황이다. 이제 수익 실현도 하고 좀 내려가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지금, 어, 이란하고 이스라엘 전쟁과 상관없이 시장은 일단은 풀백을 조금, 예, 겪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풀백은 이제 조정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요. 그 이전까지 떨어진 걸 풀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제 survey를 좀 돌려봤는데, 어, 저, 어, 전반적으로 올해 미국 주식이 좋겠냐 이런 걸 물어보니까, 자, 이십삼 퍼센트만 이제 미국 주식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자, 오십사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인터내셔널 스톡, 전 세계 주식에 골고루 위험을 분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예, 금이 십삼 퍼센트, 이제 채권이 이제 국채가 삼 퍼센트, 이제, 어, 회사채가 이 퍼센트라서 이제 채권은 좀 인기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국제적인 주식, 뭐 한국이라든지 아시아라든지 또 유럽 주식, 자, 이런 것들이 여전히 이제 향후 오 년간 인기가 계속 있을 거다 이렇게, 자, 오늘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저런, 예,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일단은, 자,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사 점 삼팔로 육 비피가 이제 떨어졌죠. 일 점 사사 퍼센트 더 떨어졌고요. 불안 심리로 이제 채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삼십 년물도 사 점 팔구로 육 비피 일 점 이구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래서 채권 가격은 반대로 올라간 상황이고요. 이 년물도 이제 연준에서 금리를 조금 더 빨리 내릴 수 있지 않겠냐, 두 번 정도 이렇게 생각하면서 삼 점 구사로 이 비피에서 영 점 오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채권 가격 오늘 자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 안전자산, 그 다음에 달러도 구십팔 점 삼구로 영 점 팔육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주식은 떨어지고 안전자산이 채권하고 달러가 오늘 올라갔고요. 기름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브렌트가 칠십육 불 칠십오로 사 점 팔일 퍼센트 올랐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칠십만 불 오십사로 사 점 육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브렌트가 거의 이제 팔십 불 가까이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떨어지고 있었는데, 자, 오늘 호르무즈 해협이라든지 이란 근처에서 이제 유조선들이 잘 움직이지 못할 거다, 자, 이런 생각도 하면서 기름값이 올랐습니다. 다행히도 금값은 삼천사백삼 불로 영 점 사일 퍼센트 떨어졌고요. 그래서 오늘 채권하고 달러하고 기름값이 많이 오른 그런 날이고요. 암호화폐도 오늘은 자, 떨어진 그런 날입니다. 자, 일단은 경기가 조금, 예, 소매 판매도 안 나오고, 자, 이러다 보니까 구월 달에, 네, 금리를 이제 내려야겠다가 오십, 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연준에서 그, 어, 회의를 하고 있죠. 내일 이제 금리 발표를 하는데 구월 달에서 사에서 사 점 이오로 내리겠다가 오십사 점 삼 퍼센트로 예, 조금 줄어든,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십이월까지는 예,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로 두 번 내린 데가 사십 점 삼 퍼센트까지 지금 조금, 예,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준은 이제 내일 점도표가 이제 찍혀보면 알겠지만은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내리겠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지금 경기는 확실히 이제 조금 둔화가 되고 있는데 아직 기름값으로 인해서 물가가 지금 잘 안 잡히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전쟁으로 인한, 예, 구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조금 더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 오늘 이천십일 개 종목만 올랐고요. 사천이백팔십사 개 종목, 대부분의 종목이 이제 삼분의 이 정도가 이제 주가가 떨어지는, 예, 그런 날이었고요. Fear and Greed가 드디어 다시 중립으로 떨어졌습니다. 오십오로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내일 연준에서 경제 전망이라든지 점도표라든지 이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어, 기자회견, 자, 이런 것들 좀 예의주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계속해서 이제 불확실성, 특히 이제 중동 전쟁으로 인해서 더 기름값이 올라가서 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금리 동결을 하면서 불확실성을 더 얘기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들이 나오면서 오늘 풀백이 있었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종목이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테슬라가 이제 삼 점 칠공 퍼센트 가장 많이 떨어졌고요. 이제 중동 전쟁 영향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애플도 일 점 삼구 퍼센트, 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어제 증시를 이끌었던 기술주들이 오늘 다 자, 하락을 했고요. 팔란티어도 일 점 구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제약주들도 자, 오늘은 더 같이 하락을 했고, 자, 은행주들 이제 방어주인 비자 마스터만 조금 올랐고요. 예, 전통적인 방어주들도 오늘은 조금 떨어졌고, 어, 전쟁 관련된 록히드 마틴 이런 거는, 예, 레이티온 이런 것들은 계속 올랐고, 예, 기름값 올라가면서 정유주들은 좀 올랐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네, 자, 이런 상황에서 어, 네, 사이버 보안 업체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나 팔로 알토, 자, 이런 것들은 또 다 오른, 예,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섹터별로 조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예, 자동차 쪽은 대부분 중동 전쟁의 영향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드, 지엠, 네, 그 다음에 리비안, 네, 테슬라, 네, 대부분 다 하락을 했고, 테슬라 삼 점 구공 퍼센트 정도 자, 하락을 했습니다. 자, 테슬라 음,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오늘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주식들 이제 빅 테크 중에서는 조금 많이 떨어진, 예, 그런 상황이었고요.
예, 테슬라가 오늘 사백이십사 불 정도는 좀 지켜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자, 그게 조금 뚫렸습니다. 십오 일하고 지금 오 일 이동평균선 삼백이십일로 내려왔네요. 자, 그거 밑으로 떨어졌고요. 모멘텀이 약간 꺾였습니다. 자, 알에스아이가 사십팔로 네, 오십 밑으로 떨어졌고요. 오늘도 거래량은 많이 없었습니다. 팔천육백만 주. 자, 일단은 일요일날 나오는 공유택시 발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런 상황에서 이제 테슬라가 요 발표를 오늘 했습니다. 자, 사이버 트럭하고 모델 Y 생산 라인을 잠깐 멈추겠다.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이일 날 이제 공유택시가 나오긴 하는데 유월 삼십일부터 일단은 이제 어, production line, 생산 라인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어, 요거를 멈추겠다. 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주가에 좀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자, 보여지고요. 이제 중동 전쟁과 자, 요 영향으로 주가가 조금 더 예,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이제 미국의 Made in America Index 카스닷컴에 자, 여기서 일 등은 또 차지했죠. 자, 가장 미국적인 예, 미국 부속을 많이 이용하고 이제 미국 사람들에 의해서 생산하는 테슬라 모델 쓰리 와이 에스엑스가 일, 이, 삼, 사 등을 차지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은 관세 영향도 크게 예, 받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테슬라는 또 이제 유럽에서도 모델 Y가 자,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팔린 자, 그런 또 기록을 예, 세웠습니다. 물론 다른 전기차들보다 예, 조금 유럽에서 지금 이제 브랜드로 보면 조금 밀리고 있는 예, 그런 감도 있습니다. 사월 달만 보면은. 하지만 올해 들어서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삼만 오천백구십이 대나 팔면서 브랜드 중에 폭스바겐 아이디포를 이만 육천칠백구십팔 대를 자, 물리치고 네, 자, 모델 Y가 자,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이 팔렸고요. 오늘 중국에서 보험 등록 숫자가 나오네 또 만 오천오백 대나 자, 등록이 됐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이번 분기 들어서 예, 가장 많이 차량 등록을 했고요. 자, 아직까지는 예, 중국에서 차, 차량 판매는 예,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칠월 이일 날 에, 차량 인도 발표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잘 나와주길 바라고요. 자, 오늘 이제 공매도들이 사십육 퍼센트로 좀 줄어들어서 좀 힘이 좀 세다 그랬는데 오늘 힘있게 좀 밀고 들어오면서 좀 밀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이번 주 말에 옵션 만기일도 껴있죠. 네, 그래서 목요일날 장이 안 열리기 때문에 지금 옵션이 자, 그동안 올라왔던 것들 좀 정리가 되는 게 아닌가, 자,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들 중에서는 이제 에이알엠, 에이엠디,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인텔, 자, 이런 것들은 좀 잘했는데 엔비디아는 조금 밀렸습니다. 영 점 삼구 퍼센트. 전반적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영 점 칠구 퍼센트 떨어졌고요. 네, 에스엠에이치 영 점 육팔 퍼센트 자, 하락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제부터 에이엠디가 예, 계속 올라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예, 에이엠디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협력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에이엠디가 이제 최근에 새로운 반도체도 발표를 했고, 엔비디아만큼 좋다, 리자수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요거 때문에 파이퍼 샌들러가 목표 주가도 좀 올린, 예, 그런 상황이고, 에이엠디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협력을 한다. 그래서 이제 엑스박스에다가 에이엠디 칩을 쓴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에이엠디가 조금 더 올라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늘 조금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엔비디아 목표 주가는 이백 불짜리가 오늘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좀 올라가다가, 예, 장막판에 시장이 떨어지면서 같이 하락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마이크로소프트 여전히 삼 점 오조 달러 일 등 유지하고 있고, 엔비디아 이 등 삼 점 오조 달러, 예, 비슷하죠. 애플은 이조 달러를 밀려난 이후에 그래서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중국 관세를 조금 많이 맞은 상황이고, 이 점 구조 달러, 아마존, 구글 따라가고 있고요. 메타 따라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 네, 티에스엠씨, 테슬라는 십일 등으로 다시 조금 밀려났습니다. 버크셔에 조금 밀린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자, 이런 상황에서 세일즈포스가 또 주가가 좀 올랐죠. 네, 그래서 자, 일단은 가격을 좀 올린다고 합니다. 네, 새로운 에이아이 뭐, 예, 이런 것들을 또 추가를 하면서 자, 가격을 올리면 또 수익이 또 올라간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생산 라인의 육 퍼센트를 소프트웨어 판매를, 예, 더 가격을 올려서 이제 수익을 더 증대시키려고 지금 노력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자, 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는 오늘 스마트 글라스를 이제 원래, 어, 레이반하고 협력을 했었죠. 네, 근데 오클리하고 프라다하고도 협력을 해서 이제 증강현실 안경을 만든다. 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주가는 좀 떨어지긴 했지만, 자, 이렇게 또 새로운 발표도 지금 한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이제 레이반에서 나온 게 이제 아마 오클리가 삼백육십 불 정도 한다 그러고 레이반이 한 삼백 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아마존의 씨이오인 제시가, 앤디 제시가 나왔죠. 앤디 제시가 나와서, 자, 아마존에 일하는 이제 이, 자, 노동력이 확 줄어들 것이다. 앞으로 인공지능을 쓰기 시작하면서 지금 로봇이 물류 작업을 하고 있죠, 아마존은. 예, 그러면서 인공지능의 영향에 대해서 오늘 강조를 좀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가장 많이 오른 건 디지털 터빈이죠. 예, 저희 들고 있는 거. 예, 그래서 디지털 터빈이 실적이 십 센트 나와서 잘 나왔습니다. 육 센트 더 잘 나왔고요. 매출도 일억 천구백만 달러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오십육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오늘 소프트뱅크가 티모바일을 판다 그러죠. 사십팔억 달러. 네, 현금을 마련하려고 좀 팔았다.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약주 중에서는 일라이릴리하고 베르베라는 데가 오늘 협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전자 편집으로 약을 만드는 회사죠. 그래서 베르베하고 일라이릴리가 협력한다 이런 소식에서 인수한다 이런 소식이 들리면서 이제 십삼억을 더 쓴다 그러니까 일라이릴리는 떨어졌고요. 원래 오히려 베르베는 팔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요게 올라가면서 이제 에디타스라든지 저희 인텔리아라든지 크리스퍼 이렇게 유전자 편집을 통해서 자, 약을 만든 회사 빔테라페틱 요런데 오늘 주가가 자, 많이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이제 암약 개발을 위해서 이제 타겟, 예, 특별하게 암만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약 개발이 지금 예, 활발해지고 있다. 그러면서 자, 오늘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자, 머크를 예, 집중적으로 네, 씨엔비씨에서 좀 다룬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은행주 중에서 제이피 모건이 이제 crypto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거를 또 만든다 그래요. 제이피엠디라고. 예, 요즘은 굉장히 자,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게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서클도 많이 올랐던데. 오늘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가 또 fundraising을 또 한다 그럽니다. 자, 증자를 통해서 여기서 자, 오늘도 사십삼억 달러 증자를 한다 그러고요. 지금 예, 이천이십오 년에만 이제 백삼십억 달러, 십오조 정도 쓴다 그러죠. 자, 그래서 한 달에 지금 십억 달러씩 쓰고 있다 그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이제 증강현실 쪽에서는 오늘 뭐 디지털 터빈, 코어위브, 자, 양자 컴퓨터에서는 아키칸텀이 좀 올랐고요. 예, 사이버 보안 업체들, 델 이런 거는 자, 오늘도 또 잘했습니다. 증강현실 로블록스도 오늘 잘했고 그 외 주식들은 조금 많이 떨어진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양자 컴퓨터들 중에서 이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자, 퀀텀 컴퓨팅은 육 퍼센트가 좀 하락을 했습니다. 자, 리게티도 좀 떨어졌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쇼핑 관련된 것들 중에서 도미노만 올랐고요. 나머지들은 대부분 다 하락을 했고 크록스는 백 불대는 또 지켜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 그렇고요. 네, 뭐 나이키, 룰루레몬도 좀 떨어지긴 했는데 자, 아직까지는 예, 뭐 적정 주가 수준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예, 인텔리아, 크리스퍼 이런 것들 오늘 잘 올랐다 그러고 유엔에이치는 오늘 어, 예, 보험 파는 회사들의 수수료를 예, 조금 낮추겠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킨다 이런 발표가 있으면서 자, 유엔에이치 저 조금 더 올랐고요. 예, 배당락일도 지났죠. 자, 그 다음에 비자, 마스터카드 이런 방어주들, 은행주들 대신 올랐고, 네, 그 다음에 여행주 중에서는 이제 드론 관련된 자, 크라토슬루, 자, 록히드 마틴, 에어로바이러먼트, 그 다음에 자, 렌트카 회사만 오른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여러분 가장 사랑 평간 또 넘치 기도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또 라방에서 뵙도록 하고요. 자, 제 책 수민이의 미국 주식 투자 스토리, 다시 오는 기회 미국 주식이 답이다. 딸아 주식 공부하자. 자, 모두 읽어주시고 칠월 달에 네 번째 책이 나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